안녕하세요, 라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공허 카이사 할거예요. 바론 보죠. 오, 공허 친구들 나왔네요. 좋아요. 고기보 고를게요. 오리아나도 나왔네요. 이러면 레벨업하고 이렇게 올려서 공허랑 필토버 양각을 보죠. 공허 안 나오면 필토버라도 하게. 깔게요. 제발. 공허! 그렇지! 공허 나왔다! 공허로 갑시다. 우리 넥토니한테 상징 주고 말자 이성 좋아요. 이자가 되니까 레벨업도 눌러놓죠. 오, 벨코즈 어서오고. 이러면 오리아나 빼도 이마법사가 되니까 오리아나 팔고 이자를 보죠.
제 고향은
연쇄 마법사용으로 소나 넣어줄게요.
아이오니아를
상대가 개빡세 보여서 아이템 넣어줄게요. 아, 이거 아이템 넣어서 이겼다. 인정? 일 등 한번 정찰 쓱 해보고 애매하니까 레벨업은 안 할게요. 아이고, 만났네. 아이템 만들어줄게요. 아, 템 만들었는데 졌네. 이거는 삼 번이죠. 바론을 보려면 벨베스가 필요해서 대기석으로 벨베스 찾읍시다. 자, 다음 턴에 칠 레벨 가서 사 코, 오 코 찾고 벨베스 카이사 찾을 준비할 거예요. 판도라니까 한 턴이라도 빠르게 준비하는 게 좋아요.
보드립니다.
자, 사 코, 오 코 찾읍시다. 오, 카이사 나이스. 이러면 육공오 됐죠?
자오는
오 코도 나왔으면 좋은데 까비요. 우리 이사한테 템 주고. 아, 전령 멋지네.
판도라 꿀팁, 바뀌기 전에 바꾸면 바뀐다. 카이사한테 템 옮겨줄게요. 구인수 없으니까 되게 답답하다. 막템은 꼭 구인수 넣어줘야겠어요. 아니 카이사 뭐해? 오, 고소. 오, 이거는 이 번이 맞다. 이 번 고를게요. Reroll 좀 치죠. 카이사 이성이랑 벨베스 찾을 오코스트 찾아야 돼요.
공허가 여길 침범했군.
오케이, 카이사 이성에 오코스트도 찾았어요. 카이사 이성 찍었으니까 좀 세졌겠죠? 아니 이것도 지고 있네. 벨코즈 이성 만들고 이제 벨베스 찾고 팔 레벨 가서 벨베스 넣고 레넥톤을 야스오로 바꿔주면 끝이에요. 벨베스 찾아도 팔 레벨 가야지 팔공호 할 수 있어서 레벨업 할 돈 모을게요. 아니 근데 벨베스는 언제 나와? 두 개를 돌리는데 하나가 안 나오네. 베스야 언제 나와? 어 이젠 체력이 간당간당해서 나와야 되는데 진짜.
모든 길은
드디어 감사합니다. 엎치고 넣을게요. 이제는 레넥톤만 야스오로 바꾸면 끝!
과거의 유물이다.
구인수 넣어주고 나머지 템은 적당히 줄게요. 와, 바론 멋진 거 봐. 이게 바론이지. 오, 야스오랑 벨베스. 구렙 못 갈 것 같으니까 reroll 할게요.
함께야. 이번에도
야스오 이성 노릴 겸 오코스트 찾아서 벨베스 이성도 노리는 거예요.
공허가 여길 침범했군.
야스오로 바꿔주고 어우, 아까워. 이러면 카이사 삼성밖에 없다. 사 코스트 이상 만들어서 카이사 삼성 노릴게요. 판도라는 이게 맞아. 와, 이걸 진다고? 어, 나는 벨베스. 까비요. 오케이, 사 코 이성 두 개 돌려. 카이사 떴다. 하나만. 그렇지! 카이사 삼성!
공허의 분노를 조심해라.
와, 미친 카이사. 오, 야스오. 야스오도 삼성 찍을까? 일단 야스오 갈아주고 막각 챙겨주고. 아, 완벽해 카이사. 사 코 이성 만들고 돌립시다. 야스오 삼성도 보죠? 오, 잠깐만, 질 뻔했는데? 아, 판도라 피지컬 실패. 근데 야스오 나왔으니까 이득.
어? 야스오 한 장? 미쳤다. 야스오 삼성.
편안하게 끝내주마.
아, 오늘 너무 몰아쓰는데. 야스오 삼성은 다음 판 해주지. 아, nice 지지. 판도라로 카이사 삼성, 야스오 삼성 뽑으면서 재밌게 했네요.